안녕하세요. 음, 제가 아는 한은 이런 말 일본어로 하려고 하면 입에서 맴돌기만 하고 딱 안 나오셨죠? 오늘은 진짜 유용한데 은근히 헷갈리는 바로 그 문법, 사카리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맞아요. 바로 이 느낌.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제 경험상으로는 말이죠. 이런 뉘앙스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살릴 수 있을까 궁금하셨죠? 오늘 그 비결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어떤 문법이든 그 뿌리부터 파고들면 훨씬 쉬워져요. 이 표현의 심장에는 동사 카기루가 있어요. 뜻은 바로 경계를 짓는다, 선을 긋는다, 이겁니다. 이 단어 하나만 머릿속에 넣어두셔도 오늘 내용의 절반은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 사실 카기리가 쓰임새가 꽤 많아서 이걸 한 번에 다 하려면 머리가 좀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다른 거 다 잊고 진짜 제일 많이 쓰는 제일 강력한 패턴 딱 하나만 제대로 파볼 거예요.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의 일본어가 훨씬 정교해집니다. 바로 이겁니다. 캐기리는요, 내가 하는 말에 보이지 않는 울타리를 딱 쳐주는 아주 스마트한 표현이에요. 이게 뭐 절대적인 진리는 아니고요. 적어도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는 이게 맞아요 라고 말해주는 거죠. 어때요? 겸손하면서도 되게 자신감 있어 보이죠? 이걸 이미지로 한번 그려볼까요? 여러분의 지식이나 경험, 이걸 하나의 투명한 상자라고 생각해보세요. 카기리는 그 상자의 테두리를 펜으로 진하게 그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딱 선언하는 거죠. 다른 데는 몰라도 이 상자 안에서만큼은 내 말이 팩트야. 어때요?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시죠? 자, 상자라는 개념은 이제 머리에 딱 들어오셨죠? 그럼 이제 이 상자를 가지고 실제 대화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문법이 문장 안에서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 예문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우리가 그릴 수 있는 상자가요, 크게 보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 지식이라는 상자, 두 번째는 내 경험이라는 상자, 그리고 마지막은 어떤 조건이라는 상자입니다. 이 세 가지만 딱 구분하면 카기리는 오늘 완전 정복입니다. 먼저 지식의 상자부터 열어볼까요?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절대로 거짓말쟁이가 아니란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아는 한에서는 아니라는 거죠. 바로 여기서 지식의 상자가 딱 나오는 겁니다. 내 상자 안에는 그가 거짓말을 한 데이터가 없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 수 있다는 여지를 남기면서도 내 의견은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어요. 어때요? 진짜 세련된 화법이죠? 이 문장도 똑같아요. 제가 아는 바로는 그건 사실입니다 라는 거죠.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렇게 내 주장의 근거랑 범위를 명확하게 밝혀주면 듣는 사람은 아, 이 사람 되게 신중하구나, 믿을만한데? 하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단순한 문법이 아니라 뭐랄까 커뮤니케이션 스킬 같은 거죠. 자, 이번엔 두 번째 상자, 경험의 상자로 넘어가 볼게요. 이거 완전 맛집 리뷰할 때 쓰기 딱 좋은 표현 아닌가요? 세상 모든 음식을 다 먹어본 건 아니지만 적어도 내가 먹어본 것들 중에서는 이게 최고였어! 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괜히 객관적인 척하지 않으면서도 나의 주관적인 감동을 아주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거죠. 왜냐? 내 경험이라는 상자 안에서만큼은 이게 압도적인 일 등이라고 선언하는 거니까요. 이것도 정말 재밌는 예시죠? 일단 이 책을 다 읽어본 바로는 아직 답이 안 나오네요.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限り는 범위를 아주 칼같이 제한해 줍니다. 다른 책은 모르겠고 딱 이 책 한 권 안에서는 답을 못 찾았다. 이렇게요. 내가 노력했다는 걸 보여주면서도 다른 가능성은 열어두는 아주 현명한 표현이죠. 자, 마지막 조건의 상자입니다. 와, 이건 진짜 드라마나 영화에 나올 법한 대사네요. 내가 살아있다는 조건이 유지되는 그 시간 동안에는 당신을 지키겠다. 이런 맹세죠. 여기서 限り는 이 약속의 유효기간을 설정하는 거예요. 뒤집어 생각하면 내가 살아있지 않게 되면 그 약속도 끝난다는 아주 강력하면서도 좀 애틋한 한계가 담겨 있는 거죠. 조금 더 현실적인 예시도 한번 볼까요? 이 회사에 있는 한 월급은 안 오를 것이다 라는 이 슬픈 확신. 여기서 조건은 이 회사에 다닌다는 것이고요. 이 조건이 깨지지 않는 한 결과도 바뀌지 않을 거라는 의미입니다. 자, 좋습니다. 지식, 경험, 조건 이렇게 세 가지 상자를 모두 열어봤어요. 이제 제일 중요한 핵심만 쏙쏙 뽑아서 머릿속에 딱 저장해봅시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내가 말할 범위를 먼저 정한다. 내가 아는 한이라든지 이 회사에 있는 한처럼요. 둘째, 그 뒤에 限り를 붙여서 상자를 딱 그린다. 셋째, 그 상자 안에서의 내 결론을 자신 있게 말한다. 이 순서만 지키면 여러분의 일본어는 훨씬 논리적이고 세련돼 보일 거예요. 자, 이제 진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거 바로 써먹어 봐야죠. 여러분이 경험한 바로는, 즉 見た限りでは 인생 최고의 영화는 뭐였나요? 아래에 한번 남겨주세요. 지식이라는 건 사용할 때 비로소 진짜 내 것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 배운 限り로 여러분의 생각을 더 멋지게 표현해보세요.